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세화여고 십삼 번 문제입니다. 표는 몇몇 생물의 주요 서식지 특징을 정리한 것이다. 자, 생물 대장균부터 어, 판다까지 나와 있네요. 그죠? 자, 쭉 보시고 됐죠? 자, 밑에 설명. 가로수는 가로수로 흔히 볼 수 있는 은행나무는 야생에서는 보기 어렵다. 자, 은행나무 얘기를 좀 하고 있고, 두 번째, 판다는 육식동물의 특징을 매우 많이 가지고 있지만 지금은 육류의 감칠맛을 느끼지 못해 육류를 딱히 소비하지 않고 대나무를 주식을 합니다. 자, 판다 얘기했습니다. 자, 무슨 얘기를 딱 읽으니까 환경에 맞게 적응 진화한 거죠. 그죠? 주변 환경에 맞게 본인의 서식지에 맞게 어, 적응 진화한 거야. 자연선택 이론 설명하는 겁니다. 결론은. 됐죠? 가볼게요. 자, 기억번에 표에 제시된 생물은 서로 다른 환경에 적응했다. 그렇지. 됐죠? 두 번째, 자연선택의 관점에서 기존 육식동물의 변이가 일어나 판다로 진화한 것으로 볼 수 있다. 문제 없네. 그죠? 됐고요. 세 번째, 야생에 흔한 소나무와 비교했을 때, 자, 은행나무와 소나무를 비교하는 거야. 야생에 대한 적응도. 소나무가 더 흔하니까, 그죠? 은행나무가 좀 떨어지겠지, 적응도가? 소나무가 더 크겠죠, 그죠? 어, 맞는 말이네. 은행나무가 소나무가 떨어진다. 그렇죠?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세화여고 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